제 옆에 트럭이 고장이 났는데요. 저는 지금 네브라스카의 그 링컨 30분 전 Flying J truck stop에 있는데, 아까 보니까 제 옆에 트럭에 그 냉각수 호스가 아마 터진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엔진하고 자동차 본체 사이에서 냉각수가 줄줄 흘러내리고, 운전자로 보이는 사람은 어디론가 전화를 하고 한 3, 40분 지나서 지금 이 towing 트럭이 왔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요, 저 트럭 밑에 냉각수가 저 운전자 발 밑에 쪽으로 냉각수가 이렇게 쏟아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것들을 들여다보고 있는데요. 저 트럭은 이제 저 사람은 회사 직원이죠. 운전자가 이제 회사 직원인데, 회사 직원하고 자기 차 운전수하고 큰 차이점은, 고장이 나면은 회사 직원은 어디론가 전화를 하고 상황을 보고하고 기다리면 됩니다. 기다리면 와서 고쳐주든지 이렇게 와서 끌고 가든지 해결이 되죠. 개인 차주는 일단 들어가서 봅니다. 그리고 온갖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 보죠. 그러고 안 되면은 가장 가까운 정비공장 가서 물어보거나 파트를 갖다 고치거나 하죠. 이렇게 towing 트럭을 동원하는 것은 최후의 수단이죠. 일단 towing 트럭 동원하면은 400~500불은 일단 날아가니까 저렇게 들고 가고요. 여기 보시면은 트럭이 서 있던 곳에 이렇게 냉각수가 떨어져 있습니다.
저런 경우에는 대부분 오래된 트럭의 경우 소위 호스가 망가진 경우가 많습니다. 대개 그 연결 부위 이런데 그 체결부 이런 데가 대개 고무가 딱딱해지면서 금이 가고 하는데, 냉각수가 라디에이터에서 터진 거 외에는 대부분 손으로 고칠 수가 있죠. 어떻든 저 트럭은 저 앞에서 또 들고 또 들어가서 보는군요. 네, 지금 저 towing 트럭 운전수가 끌려갈 트럭 저 뒷바퀴 부분 밑에 들어가 있는데요. 지금 저것은 이 towing을 해갈 때 뒷바퀴가 굴러가고, 뒷바퀴가 굴러가면은 그 안에 differential box가 돌고 그에 따라서 universal joint가 따라 돌면은 그 관련된 기어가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 universal joint 혹은 그 프로펠러 샤프트라고 하는 그 부분, 거기에 주먹만한 그 조인트 뭉치를 아마 떼어내는 작업을 할 겁니다. 그러면 이제 뒷바퀴가 굴러가도 뒷바퀴 혼자서 굴르지, 그것이 그 굴르는 힘이 트럭 쪽으로 전달이 안 되는 그런 상태로 지금 만들기 위해서 트럭 밑에 들어가서 지금 그 universal joint를 해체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사람이 하고 있는 것은 그 끌려가는 트럭 뒤에 다는 그 깜빡이 등 세트입니다. 저것이 이제 배터리식으로 되어 있는데요. 이 끌려가는 트럭에 전원이 없으니까 또 좌회전 우회전 정지할 때 따라오는 차가 알 수가 없으니까 저것이 이제 배터리식으로 되고, 저 끌고 가는 차 towing 트럭 안에서 무선 시그널로 이 등 박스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저 앞에 towing 트럭에서 깜빡이를 켜면 여기서도 깜빡이가 작동하고, 브레이크 잡으면 여기서도 브레이크가 작동하고 하는 그런 그 towing 할 때 그 깜빡이 등 뭉칩니다. 지금 하는 작업은 이 트럭에는 지금 에어 발생 장치가 없으니까 끌려가는 트럭이 브레이크를 잡으면은 끌려가는 트럭도 브레이크가 들어야 위험하지 않으니까 towing 트럭에서 에어를 끌려가는 트럭 쪽으로 공급을 하는 에어 호스를 지금 연결을 막 했습니다. 저 사람 발에 걸렸던 거 저거가 출렁거리는 게 에어 호스입니다. 에어 호스 연결하고 universal joint 분리하고 뒤에 시그널 뭉치 달고 와서 확인하겠죠. 시그널 뭉치 와서 확인하고 갔고, 그러면 이제 떠날 준비 됐습니다. 이상하게 towing 트럭 상황을 중계방송하게 됐습니다. 이제 모든 사람이 저 트럭에다 타고 이 끌려갈 트럭은 중장비 실는 트럭인데요. 소위 그 포크레인, payloader 우리나라 말로 그런 것들을 하차하기 좋게 만들어진 그런 트레일러입니다.